아, 시험.
시험 시험.
아, 아.
아, 한 번에.
<laughs> 무슨 말투야 그거?
나 그 영상 풀고 싶어요. 훈이가
제가 제가 차마 그 에스엔에스에는 올리지 못했는데 멤버들 방에만 올린 게 있거든요. <laughs>
예, 훈이가 원래 평소에 자- 전화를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끝나자마자 저한테 전화하더니 합격했다고 막 그러길래 엄청 축하해줬는데
저한테 전화 안 하던데.
엄청 축하 안 했잖아요.
전화해 왔어요?
진짜 축하해줬어요 저.
전화 왔어요? 저 안 왔.
와 진짜 너 열심히 한 거 진짜 그대로 합격했구나 라고 하면서 엄청 축하해줬는데, 예?
아, 그래.
근데 저희 방 엔플라잉 단톡방에 훈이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더라고요. 진짜 엄청 신난 강아지처럼 그 시험장 밖으로 뛰어나가는 모습을 이렇게 셀카로 찍어가지고 막 <laughs> 하면서 찍은 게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 보고 싶으시죠? 그럼 훈씨에게 에스엔에스에 올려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